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십니다. 우리에게 부담을 주시지 않기 위해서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찾아오신 하느님, 그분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책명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뜻이죠. 우리와 똑같은 성향을 지닌 참 인간이면서 동시에 하느님이신 그분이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늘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리시고 세상이라고 하는 물속에서 허우적대면서 살다가 죄의 무게 때문에 결국은 가라앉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세상의 영광을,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시고 세상이라고 하는 물속에 뛰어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우리를 구해내시죠. 바로 그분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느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왜? 목적은 딱 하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것을 우리는 강생의 신비라고 하죠. 우리는 이 강생의 신비에 대해서 하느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얼마나 엄청난 사건인지 실감을 못해요. 피부에 와 닿지 않습니다. 한 가지 보겠습니다. 우리 요즘에 집에서 강아지들을 많이 키웁니다. 애완견 많이 키우죠. 우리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참 사랑스럽습니다. 그 인간하고 싸워가지고 이제 집에 들어가면 환영하지도 않는데 누구는 환영해? 강아지는 변함없이 환영해. 그리고 속 썩이는 자식 새끼보다 훨씬 나을 때가 많아요. 말도 잘 듣고. 그죠? 그래서 내가 키우는 우리 집 강아지가 나는 정말로 사랑스러워. 그래서 우리 강아지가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에 나도 개가 되고 싶어. 그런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죠? 그래서도 안 되는 거고요. 여러분, 개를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감사하게도 하느님이 인간을 사랑하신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하느님이 인간이 되어 오셨어요. 개와 인간의 차이가 이만큼이라면 하느님과 인간의 차이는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이 간격을 뚫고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하느님을 만나, 만나고 싶다고 하늘 높은 곳까지 찾아갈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을 만나겠다고 죽은 뒤까지 기다렸다가 땅속을 찾아갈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을 만나고 싶다고 육백만 원을 모아가지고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꼭 갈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이제 볼 수 있게 되었고, 그분의 말씀을 직접 내 귀로 들을 수 있게 되었고, 그분을 내 손으로 만질 수 있게 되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은 당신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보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하느님의 아들이자 나를 구원하실 구원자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등산가 중에서 가장 유능한 등산가라면 어떤 사람일까요? 아주 높은 곳을 올라갈수록 유능한 등산가겠죠? 지구에서 제일 높은 곳이 어디라고 하죠? 에베레스트 산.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할 수 있는 아주 너끈하게 올라가는 등산가가 있다면 그 사람은 인류에서, 인류 중에서 제일 유능한 등산가겠죠. 그런데 만약 이 에베레스트 산을 쉽게 올라가는 등산가보다 더 유능한 등산가라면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요? 산을 넘어서서 공중으로 그냥 걸어서 하늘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가장 유능한 등산가겠죠. 근데 그런 사람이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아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인간은 노력을 하면 산 꼭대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꼭대기를 넘어서서 하늘에 도달할 수 있는 인간은 없다는 거예요. 하느님께 닿을 수 있는 인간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유능해도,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도, 아무리 오랫동안 봉사를 해도 자기, 자기 스스로의 공로와 능력만으로는 절대로 하느님께 도달할 수 없다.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생명, 영원한 생명이 있는 그 하느님께 닿을 수 있는 방법은 인간은 아무도 없다. 불가능하다 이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영영 하느님께 갈 수 없는가? 하느님을 만날 수 없는가? 하느님께 닿을 수 없는가? 딱 한 가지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 이야기 중에 호랑이에게 쫓긴 남매 이야기 기억나실 거예요. 호랑이에게 막 쫓겨가다가 마지막으로 붙잡혀서 잡아먹힐 그런 위험에 처하자 아주 간절하게 하늘에다 대고 빕니다. 그러자 무슨 일이 벌어지죠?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온다. 동아줄 붙잡고 뭐 올라간다는 그런 간단한 옛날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요, 하늘에 닿으려면, 하느님께 가려면 딱 한 가지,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와야만 돼요. 만약에 그게 없다면 인간의 힘만으로는 하늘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동아줄, 구원의 끈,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잡아야 돼요. 그 구원의 끈을 붙잡아야 돼요. 그거 붙잡는 사람은 하느님께 닿을 수가 있어요. 내가 비록 죄 속에서 잘못 살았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참으로 보잘것없는 인생을 살았다 할지라도, 엉망진창으로 살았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잡는다면 우리는 하늘에 닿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그것을 알지 못해서 거부하거나 어리석어서 그것을 알지 못하거나 한다면 소용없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구원의 끈을 꼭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은 믿으면 좋고 안 믿어도 뭐 그만이고 이런 액세서리가 결코 아닙니다. 반드시 믿어야 되는, 반드시 붙잡아야 되는, 내가 다른 모든 것을 얻지 못하고 모든 것을 잃는다 할지라도 이 예수님만은 절대로 내 손에서 놔서는 안 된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 말고는 다른 누구에게도 구원이 없습니다. 사실 사람들에게 주어진 이름 가운데서 우리가 구원받는 데 필요한 이름은 이 이름밖에는 없습니다. 자, 예수님을 왜 믿어야 하는가? 그분이 구원의 끈이고 하늘에서 내려온 동아줄이기 때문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도 우리는 흔들립니다. 그래도 갈등이 느껴집니다. 내가 천주교 신자로서 시월달이 되면 전교주일이니까, 전교의 달이니까 이제 이웃에 살고 있는 성당 안 다니는 사람을 찾아갔어요. 성당 같이 나가자고. 그래서 같이 나가자고 했더니 그 사람이 뭐라고 그러느냐. 나는 내 나름대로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 안 주고 나 열심히 착하게 살 거야. 댁이나 열심히 다니셔. 나는 내 나름대로 착하게 살 거니까 나 성당 갈 필요 없어. 만약에 그렇게 거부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 알았어. 그렇게 해. 그리고 나와야 됩니까? 그렇게 나오자니 뭔가 좀 뒤가 캥겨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돌아서서 이 사람을 뭐라고 설득을 해야 되는데 뭐 설득할 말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지 성, 성당을 꼭 가야 될 필요가 뭐, 뭐, 뭐가 있는지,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건지.
할 말이 잘 떠오르지 않아요. 자, 착하게 살면 되는가? 예수님 믿지 않고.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또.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여기 해적선이 하나 있습니다. 해적선 안에는 사람들이 타고 있죠. 그런데 이 해적선 안에 어떤 사람이 한 사람 끼어 있느냐 하면 배 안에 있는 식당에서 열심히 음식을 해대는 아주 착한 사람이 한 사람 탔어요. 이 사람은 자기 손으로 직접 다른 사람을 죽인 적도 없고 자기 손으로 직접 도둑질한 적도 없어요. 다만 착한 마음으로 배 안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음식을 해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식당에서 일하는 그 사람 해적입니까? 아닙니까? 네? 해적이에요? 착한데요? 여러분, 착하지만 해적은 해적이죠? 그렇습니다. 착한 것만으로는 문제가 해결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해적선에서 나와야 돼요. 배를 옮겨 타야 되는 거예요. 그 배에 남아있으면 백날 착해봤자 결국은 죽음으로 향하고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배를 빠져나와서 옮겨 타야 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향해서, 진정한 행복을 향해서 나아가는 배로 옮겨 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어떻게 우연히 우리는 바로 영원한 생명을 향하는 구원의 배로 옮겨 타게 됐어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라타, 올라타고 가고 있는 구원의 배, 그 배의 이름을 아십니까? 예수호라고 합니다. 저나 여러분은 지금 예수호라고 하는 구원의 배에 올라탔어요. 여기를 나가서는 안 돼요. 이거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른 거 다 포기해도 내 속에 있는 거 짐, 만약에 폭풍이 불어와서 태풍이 불어와서 죽을 것 같다. 짐 다 포기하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 배는 꼭 남아있어요. 예수님은 꼭 붙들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장식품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죽음이냐 생명이냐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선택입니다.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몰라도 내가 죽기 전에 내가 모든 것을 잃는다 할지라도, 내 육신의 죽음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내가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될 유일한 것은 예수님께 대한 믿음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이루어놓은 것이 하나도 없다. 엉망진창으로 주변의 인간들 때문에 정말로 제대로 살지도 못하고 고통 속에서 겨우겨우 살아왔다. 내 인생이 참 허무하다. 아무것도 남은 게 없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 하나만으로 우리는 최고의 보화를 얻은 것입니다. 예수님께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에 대한 구원의 끈, 이 믿음을 꼭 간직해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맞느냐 이거예요. 내 인생, 이 인생살이 모든 것을 포함해서 나를 정말로 온전한 상태로 구원해 주실 분이 맞느냐 이거죠. 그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에게 실제로 도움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말로만 당신이 구원자라고 해봤자, 주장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이 땅에 오셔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하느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하느님이 사시는 곳이 하느님 나라예요. 근데 하느님이 이 지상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하느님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당당하게 선포를 하신 겁니다. 하느님이 오셨기 때문에 지상에 하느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근데 아직 완성은 안 됐어요. 예수님이 오신 시점부터 우리에게 구원은 시작되었다. 그러나 구원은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다. 우리는 그 중간에 있는 인생들입니다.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런데 감사하게도 예수님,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정말로 당신이 구원자이시고 정말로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시작했어요. 증거를, 말씀을 통해서, 치유를 통해서, 구마를 통해서, 기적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치유를 청했던 단 한 명의 환자도 예수님은 거절하신 적이 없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은 당신 구원의 은혜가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죽음 뒤에 구원의 은혜 완성되는 거긴 하지만 그 구원의 은혜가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누릴 수 있다. 그게 무슨 소리냐? 지금 나에게 가장 절박한 문제, 가장 시급한 문제를 주님께 말씀드리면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신다. 구원의 은혜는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누릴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거를 영어로 표현하면, 조금 유식하게 영어로 표현하면 now and here, 두 단어입니다. 지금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나중에 치유되고 나중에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주님께 청해서 받아 누릴 수 있다. 그리고 옆에 사람, 다른 나라 사람만 그 구원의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그 치유의 당사자가 된다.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그래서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들에게 내려주시는 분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하신 성령이십니다. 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께 의탁을 시작하면 성령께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지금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지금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기도가, 청원 기도가 아주 기복적인 것에만 빠지지 않는다면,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신뢰심을 가지고 우리가 부탁한다면, 진실하게 부탁한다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예수님께서 거절하시지 않은 것처럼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저는 전공이 말씀드린 대로 과학이었기 때문에 맨날 따지고 이렇게 그, 그러다 보니까 이 신앙심이 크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무슨 생각이 드느냐면, 만약에 내가 믿는 하느님이 나의 가장 현재 시급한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대답이나 응답을 할 수 없고 내가 죽은 뒤에 천당 갈 거냐 지옥 갈 거냐 연옥 갈 거냐 그것만 판단하는 재판관이라면 난 그런 하나님 필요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을 아주 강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 절박한 문제에 대해서, 지금 현재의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다면 그게 무슨 하느님이냐? 그런 하느님이 있어봤자 무슨 소용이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제가 절망적인 상태에서 병을 고칠 수 없는, 아무 데서도 고칠 수 없는 그 절망적인 상태에서 저는 과학적인 사고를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탁할 줄을 몰랐어요. 그런데 이웃에 살고 있는 아주머니가 저를 살살 꼬셨습니다. 좋은 데가 있다고. 그래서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따라갔어요. 왜? 저를 고쳐줄 좋은 약이 있는 줄 알고. 그랬더니 성령 세미나로 끌어다 놓는 거예요. 근데 성령 세미나 와봤더니 벌써 인상이 딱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보니까 이건 저한테 안 맞아요. 그래서 벌써 처음부터 거부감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죽을 지경이지만 내가 이런데 왜 와? 어, 그래서 거부감이 들고 다음 주부터는 절대로 오지 말자 그랬는데 다음 주에, 다음 주 성령 세미나 하는 날이 되니까 이 아주머니가 두 시간 전부터 우리 집에 찾아와요. 그것도 우리 집 안방에 죽치고 앉아가지고 미워 죽겠어요. 제가 막 노골적으로 화를 내고 막 싫어해도 그분은 그러거나 말거나 저를 끌어다 놓으려고 그 성령 세미나를 끌려오고 또 끌려오고 오 주째가 되니까 신부님께서 참석하신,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일일이 안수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제 안수를 받는 날입니다. 제가 안수 신부님 손이 딱 얹혀지기를 이제 기다리고 있었죠. 기다리고 있는데 신부님이 손을 제 머리 위에다 딱 얹는 게 아니고, 아니 이상하게 신부님이 뭐 찬물을 한 바가지 어디서 떠오셨는지 제 머리 위에다 찬물을 쫙 붓는 거예요. 이제 저만 느낀 거죠. 찬물이 갑자기 확 끼얹어지는 느낌이 되니까, 느낌이 드니까 제 몸이 그냥 움찔할 정도로 반응을 한 거예요. 그런데도 눈은 못 떴어요.
왜냐하면 진행하시는 회장님이 안수기도 받을 때 무슨 소리가 들리건 몸에 어떤 움직임과 변화가 있건 뭐 별일이 다 벌어져도 눈 뜨고 무슨 일인가 하고 두리번거리지 말아라. 그거 아주 신신당부를 하셨거든요, 회장님이. 그러니까 이제 또 좀 고지식해갖고 눈 뜨지 말라 그러니까. 눈 뜨면 큰일 나는 줄 알고. 근데 확인하고 싶었는데 눈도 못 뜨고 그냥 꽉 억지로 감고 있었는데 찬물이 막 끼얹어지면서 스며, 스며드는 거예요. 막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러자 제 마음속에 있었던 그 깊은 절망감과 두려움과 불안감과 그 깜깜했던 부정적인 생각들이 물속에 막 스며드는 거예요. 한참 만에 이제 안수기도가 다 끝났습니다. 그랬더니 처음 제가 생각한 것과는 달리 어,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약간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누군데요. 전공이 과학하는 사람인데. 뭐 신부님이, 그러니까 성령은요 다 사람마다 다른 체험을 주십니다. 에, 얼굴 모습 다르고 성품 다르고 살아온 환경 다 다르고 사고방식 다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에게는 이런 방식으로 저 사람은 저 사람 저 방식으로 다 다르게 변화를 시켜주십니다. 저는 과학적인 사고에 묶여있는 인간이다 보니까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증상을 저에게 주십니다. 예, 과학이 전부가 아니다. 그러니까 물이 스며들면서 그 안에 놀랍게도 그 어두웠던 생각이 슬그머니 다 스며들어서 빠져나간다는 느낌이 든 거죠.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뭐, 뭐 신부님 안수 받았으면 좀 편안해지는 건 당연하지 뭐. 그러고 말았어요. 근데 그날 밤 제가 절망감이 너무 깊어서 정신과 약을 오랫동안 먹었던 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단 한 시간도 잠을 제대로 잔 적이 없어요. 수면제를 과다 복용해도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그런데 성령 세미나 오 주 신부님의 안수를 받고 돌아온 날 밤 처음으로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는데 열 시간 이상을 잔 거예요. 다음날 아침에 열 시간 자고 나서 일어났더니 막 몸이 날아갈 것 같은 거예요. 너무 가벼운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이럴 수가 있나. 제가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야, 이거 하느님이 정말 계시긴 계신 모양이네. 제가 처음 그 생각했어요. 하느님이 계신다! 이게 아니고 하느님이 계시긴 계신 모양이구나. 그러니까 사제 안수를 통해서 성령께서 작용하시자 제 마음에 믿음의 싹이 요만큼 처음 튼 거예요. 하느님이 계신 모양이다.
이제 성장시키는 것도 성령께서 도와주셔야 돼요. 그러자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모든 병원에서 거부할 정도로 치료 방법이 없다지만 하느님이 정말로 이렇게 살아계시다면 이 하느님은 나를 고쳐줄 무슨 방법을 갖고 계시겠구나. 그 오랫동안의 절망의 기간을 지나서 하느님께 성령 세미나 오 주 안수 다음 날 하느님께 철컥하고 희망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그 당시에 제일 미워했던 아주머니 말을 잘 듣게 됐습니다. 그 아주머니가 성령 기도의 봉사자였어요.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팀 봉사를 해주시는 어, 팀장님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지금 매일매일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하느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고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받고 그래서 아주 기쁘고 아주 건강하고 아주 아름다운 삶을 사, 하느님의 은총 속에서 살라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을 주님께서 어, 도와달라고 여러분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시는지 몰라요. 겉보기에 눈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아이고, 뭐 꼴이 나보다도 못한데 이거 아닙니다. 어, 그분들은 여러분들보다 먼저 한 걸음 먼저 하느님의